건강한 얼굴, 깨끗한 피부를 추구하는 소웅수입니다. 천연 한방복합 오소리 오일인 소웅수는 자연에서 왔습니다. 예로부터 민방재료 중 피부에 관해서는 최고의 명약제였던 오소리 오일은 과거 화상이나 습진, 버짐 등 이상 증세가 나타나 쉽게 치유를 못한 부위에 도포하였고 대단한 효과 등은 문헌 등에 기술되어 있으며 과학이 발전한 오늘날에도 오소리 오일의 우수성을 입증하였습니다. 기술이 발전한 현대에 이르러 오소리 오일이 지닌 장점 그리고 단점을 보완하여 한층 업그레이드하여 기능을 지닌 한방제와 허브의 첨가 등으로 오늘날 얼굴에 직접 도포하는 고순도 정제 오일이 탄생되었습니다. 소웅수는 어린아기부터 연세가 많으신 분까지 나이 구분을 가리지 않고 도포하실 수 있는 천연 제품으로서 일체의 방부제나 화공약품이 없습니다. 자체가 지니고 있는 항균성과 진정성을 고순도 정제 방식으로 제조하여 실온에서 오 년 이상을 견딜 수가 있으며 피부에 스며들어가는 삼투작용의 속도가 매우 빨리 진행되며 도포 후 표피층에 보호막을 형성하여 유수분을 오랜 시간 유지합니다.
И журавли курлычат в небе.
소웅수는 보호막을 형성하는 단계를 넘어 오소리 오일과 한방재료 그리고 허브의 각기 특성으로 인해 피부의 트러블을 완화시켜주므로 보다 맑은 얼굴을 유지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소웅수는 그간의 피부 도포 형태에서 탈피하여 보다 빠른 도포 시간과 간단한 도포 형식이며 여러 가지를 동시에 도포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또한 피지 분비의 자율 기능과 지성과 건성 등 여러 형태의 피부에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피지 분비가 과다하게 나타나거나 적게 분비되는 등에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진국의 화장품은 오직 단품으로 제품이 앞다투어 나옵니다. 소웅수 역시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용적으로 보면 선진국의 천연 제품과 질적인 면과 양적인 면에서도 월등히 우세합니다. 이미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재구매율이 구십육 퍼센트 이상을 형성하고 있으며 간단한 도포 형식과 빠른 피부 침투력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소웅수는 수제품입니다. 수제품으로 구성된 소웅수는 오랜 시간 연구와 정성이 들어가는 고순도 오일로서 기계에 의존치 않고 제품의 소량 생산 체계를 만들어서 완성도를 높여서 고객의 곁으로 가고 있습니다. 소웅수는 고객의 입장에서 변하지 않는 믿음의 제품 생산에 주력합니다. 다시 한번 고객님의 구매에 깊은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